시향 한번 해보시겠어요? 아! 아! 뭐야 저거 이씨! 잠시만요. 자기 아, 시향식. 아. 네. 어, 어서 오세요. 아 예, 천천히 둘러보시요 어서 오세요. 아 예. 다들 부끄러우면 말하시네? 두 제품 모두 쓱데이 클리어런스 세일 행사 중입니다. 응? 최대 50%까지 타겟! 아! 현장은 도주! 계속 추격할수습니 교환 환불은 영수증 지참하셔야 되